안녕하세요, 민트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네, 바로 만들기를 해볼 것이에요. 죄송합니다. 네, 바로 책갈피 만들기 할 건데 준비물 소개할게요. 바로 이, 어, 보통, 보통 색종이에 사분의 일이 되는, 네, 색종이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종이를 사 등분으로 접어주세요. 한 번 접고 또 반을 접는 거예요. 사분의 일은, 사 등분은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사 등분이 되셨으면 이렇게 이 꼭지점이 중심에 만나게 두 개만 해주세요. 두 개만. 네 개 다 하시는 게 아니고 이 두 개만 이렇게 집 모양이 되게. 그 다음은 이거를 이렇게 반 접어주시, 이렇게 약간 이메일 모양, 펴, 메시지 모양이 되도록 해주신 다음에 반을 이렇게 거꾸로 지, 뒤, 접어주신 다음 이 종이를 두 겹이 나올 거예요. 그 두 겹 중 한 겹을 이렇게 눌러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종이를 다시 떼어서 이 안이 있을 거예요. 그 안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뒷부분도 똑같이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됐으면 예시 작품, 아, 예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는 지금 Y책을 읽고 있어요. 이 Y책을 여기는 아직 안 읽었고 여기까지 읽었는데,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두 겹이 있잖아요. 이 한 겹을 이렇게 껴주셔서 심플하게 이렇게 어, 좀 간단한 책갈피가 완성되고요. 어, 죄송합니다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까지 민트꽃의 책갈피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